다영아, 나야.
어, 오빠? 차 샀다고 했던 게 이거였어?
어, <laughs> 삼 개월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뽑았어. 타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어? 어, 그... 다영아, 뭐해?
우리 과 애들이랑 술 마시러 갈 건데 같이 갈래?
어, 갈래. 오빠 미안. 다음에 가자. 나 아직 과 친구들 별로 없어서 술자리 빠지면 혼자 강의 들어야 돼. 이해해 줄 거지?
어, 그래. 당연히 이해하지. 갔다 와. 연락하고.
고마워, 오빠.
누구야? 남친이야? 등치에 안 맞는 차 타네. <laughs>
아니, 그냥 아는 오빠인데 잠깐 지나가다가 우연히. <laughs> 까똑, 까똑.
<laughs> 아, 빼박 차였네.
야, 야, 네가 아까워. 이십 대 초반이 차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.
아, 고등학교 때부터 일 년간 쫓아다녔다고. 그렇게 쉽게 헤어질 사이가 아니야, 우리는.
아, 개념 없는 거 인증한 거니까 미리 한 거 감사합니다 하고 딴 애 만나.
그냥 기름값 많이 드니까 걱정해주는 거겠지. 이씨, 니들 내 여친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. 그런 애 아니니까. <laughs>
어? 근심이 왔다. 야! 나근심! 여기!
뭐야, 저 새끼 가오 뒤지는데? 야, 뭔데? 여친 생겼냐?
<clears throat> 이거 있으면 이제 여친 생기나?
어, 씨, 뭐야? 너 차 샀어? 이거 카마로 아니냐? 카마로가 뭔데? 야, 너 어디 북한에 있다 왔냐? 카마로 몰라? 범블비잖아. 범블비? 그 로봇 영화? 어어, 그거 범블비 자동차 모델. 야, 너 이거 어떻게 샀어?
중고로 샀어. 싸게 나왔더라고. 아빠 찬스 썼지 뭐.
뭐? 이거 진짜 오천 원 그냥 넘는 건데? 뭐야? 그게 가능해? 아, 다 걸고? 진심? 에이, 미친놈, 이거 금수저 새끼였네. 야, 얼마 주고 샀냐?
아이, 아이, 천오백! 아이, 아하. 아, 이거 사고 이력 있어서 싸게 나온 거 운 좋게 잡은 거야.
Oh shit! 야, 타 나가! 차 구경 가자! 와, 아, 이거 사고차 맞아? 멀쩡한데? 이 새끼 로또 맞았네. 칠만! 아, 키로수도 얼마 안 탄 것 같은데? 뭔 사고인데?
아, 범퍼랑 옆에 뭐 교체했다고 했나? 아, 솔직히 이거 누가 봐도 새 차 아니냐? 이틀간 타봤는데 운전 전혀 문제 없어. <laughs> 진짜 개꿀. 새 차 산 거 같아. 존나 행복해.
<laughs> 야, 나대원도 차 샀어.
아, 진짜? 뭐 샀냐 넌?
아, 비교돼서 좀 짜증나긴 하네. 저거 모닝.
<laughs> 아이 미친놈아, 진짜 모닝 샀어? 이십 대 남자 중에 모닝 사는 새끼가 누군가 했더니 내 불알 친구였냐? 하씨!
아, 안 그래도 여친 태우려고 산 모닝 때문에 여친이랑 헤어지게 생겼어 저 새끼. <laughs>
왜?
아, 학교 앞으로 여친 데리러 갔는데 차 끌고 오지 말래. <laughs>
리얼 그 정도면 헤어지자는 뜻 아니냐? 안 헤어진다고 미친놈들아. <laughs>
오빠, 차 있으니까 진짜 좋다. 맨날 차로 태워주고 맛있는 것도 사줘서 너무 고마워.
예, 어서 오세요. 뭐 보러 오셨어요?
저기 지 칠십보다 좋은 차 있어요?